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잘들 지내고 계시죠? 매일매일 인사하지만 항상 반갑습니다. 저 별쏘다는 구독자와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랜드 카니발 상당히 괜찮은 차량을 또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제가 정비는 많이 본 차량인데 그렇다고 해서 가격적으로 상당히 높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중고차 시세 SK카 들어가 보시면 보통 2008년 리무진 9인승 모델 같은 경우에는 무사고 기준으로 법적 AS가 남은 차량은 보통 450만원에서 550만원 상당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차박의 마지막 끝판왕을 저는 카니발 리무진 9인승 모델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제가 오일 누유가 있었습니다. 오일 누유 있었는 거 깨끗하게 정비를 보고 수리를 했습니다. 이 차량 파워펌프와 고호스 쪽에 누유도 있었지만 깨끗하게 수리를 했습니다. 앞쪽 타이어 쇼바가 불량이 나서 교체를 깔끔하게 했는 차량이라서 이 차량 1개월에 2000km는 무상 AS가 가능한 차량인데 걱정하지 마시고 운행을 하셔도 이 차량 만족도는 상당히 큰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정말 수리할 수 있는 부분은 수리를 하고 타이어부터 썬팅부터 프리미엄 썬팅까지 완료된 차량 9인승 리무진 모델인데 차박을 꿈꾸시고 사람은 사람대로 타고 캠핑은 캠핑대로 가고 차에서 차박을 하고 싶은 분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 정확하게 한번 꼬집어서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외부 옵션 보시겠습니다. 헤드램프와 side step, roof rack, 선루프까지 장착된 차량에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9인승 리무진 모델이라서 상당히 옵션도 괜찮은 옵션입니다. 거기다가 하부 하체 영상에 보시다시피 부식조차도 없고 미세 누유조차도 없이 엔진 쪽에 누유가 있었습니다. 누유가 있으면 엔지니어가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합니다. 누유 수리하세요! 라고 하시면 저는 로봇처럼 아바타처럼 정비를 보고 깨끗하게 성능 테스트를 완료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담습니다. 2008년 주행거리 19만 킬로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단순 교환, 즉 본네트와 휀다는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는 보통입니다. 휠이라든지 타이어 트레이는 상당히 좋은 차량에다가 소모품 교환 비용과 썬팅 비용과 비용을 합쳐도 차량 금액만큼 더 나올 수 있는 차량인데, 하지만 저 별쏘다는 중고차 시세 450만원 상당의 중고차 시세가 나온 차량을 저 별쏘다는 강력하게 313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에 구매를 하시고 컨디션 좋은 차량을 운행을 하시다가 즐길 만큼 즐기시고 캠핑 가실 만큼 캠핑 가시고 차박하실 만큼 차박하시고 판매를 해도 이 가격 더 나옵니다. 세부적인 옵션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트립 컴퓨터, auto window, auto light, full auto 에어컨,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도 상단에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내비게이션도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프리미엄 썬팅까지 완료된 차량이라서 실내에서는 쾌적한 분위기를 연출이 가능하고 자외선 100% 차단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CD 플레이어, AUX, USB, ABS 에어백까지 장착된 차량이라서 안전이면 안전, 가성비면 가성비, 컨디션이면 컨디션 모두 다 만족도가 상당히 높을 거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9인승 리무진의 가장 포인트, 차박하시기에 가장 최적합한 차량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9인승 리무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시트 배열이 정말 마술입니다. 마술. 마술이라는 것은 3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평탄화가 안으로 쏙 들어가기 때문에 평탄화를 작업할 필요성이 없는 차량이고, 2열 시트가 하나, 둘, 셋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2열 시트는 하나, 둘, 셋 분리가 가능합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다시피 시트를 바깥으로 빼고 운행을 하신다 해도 절대 불법은 아닙니다. 절대적으로 위반할 수 없는 차량에다가 사람이 6명 타고 싶으면 6인승이 자동으로 되고 9명이 타고 싶으면 9인승이 자동으로 되고, 차박하실 때, 캠핑하실 때 바깥에 나가셔서 시트 하나를 빼면 거기가 바로 낙원이고 거기가 바로 내 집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차박하시기에 가장 최적합화로 만들어진 차량이 카니발 9인승 리무진 차량입니다. 실내 공간은 활동적으로 넉넉하게 쓰고 싶으면 넉넉하게 쓰고, 사람과 많이 이동하고 싶으면 많은 사람을 태워서 이동도 가능하고, 짐을 많이 싣고 싶으면 짐을 많이 실을 수도 있고, 거기다가 썬루프에다가 옵션까지 좋은 차량이라서 실내 상태도 너무 깨끗한 차량이라서 이 차량 메리트가 가장 좋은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가 2008년 5월에 최초 등록하고 주행거리 19만 킬로밖에 운행하지 않은 차량을 1개월에 2000킬로 무상 AS가 가능한 차량을 저 별쏘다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겠습니다. 판매금액 313만원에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이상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파이팅!